점점 더 추워지고 있는 우리나라 겨울. 하지만 하루 종일 난방을 켜두자니 전기요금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전기요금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전국 최초 발열 커튼 난로를 개발한 기업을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겨울이 되기도 전에 많은 분들이 추위를 걱정하고 그와 함께 난방요금을 걱정하게 됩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근원적외선 난방 필름을 개발해 제조하고 있는 것으로 기존의 대한민국 난방 시스템과 차별화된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따뜻함을 올리고 난방요금을 내리면서 저희 기술이 접목된 공간이라면 어디서든 행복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유자재로 공간 활용이 가능한 꿈의 신소재이자 첨단의 근적외선 난방 필름으로 창문뿐만 아닌 실내 어느 곳이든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해 고효율 저비용이라는 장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과 제품은 세계 최초 특허 및 케이씨 인증을 받은 순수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품입니다.
무취, 무소음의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이들의 발열 커튼 난로, 벽에 걸어두기만 하면 되는 편리함까지 갖추고 있다. 그리고 리모컨으로 전력을 온오프할 수 있고 온도 조절도 편리하다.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통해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에너지 사용으로 인한 요금 걱정을 덜 수 있게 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저희 기업은 특허받은 발열 커튼 난로를 전국으로 유통 판매해 우리의 제품으로 모두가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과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더불어 환경을 보호하는 데에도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발열 커튼 난로. 환경과 소비자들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이들의 제품을 통해 따뜻한 겨울철과 쾌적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